투자자와 지성인을 위한 이야기 공간, 돈다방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아파트 청약이 아니고 경기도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며칠 전에 국토부에서 경기도에서 제출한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 12개 노선을 승인을 했는데요. 이 노선이 어디인지 살펴보고 수혜 지역은 어디인지, 노선도는 어떤지 간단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자, 먼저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이란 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이라는 계획이 있는데, 이 계획은 말 그대로 각 지역, 시도의 도시철도망을 어떻게 구축하겠다라고 계획을 세워놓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도시철도망은 뭐냐? 도시철도법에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도시교통의 원활한 소통을 위하여 도시교통권역에 건설되는 철도, 모노레일, 노면전차, 트램이죠. 자기부상열차, 이런 궤도, 철길을 따라가는 이런 수단을 모두 통칭해서 도시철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도시철도를 놓기 위해서 계획을 세워야 되는데요. 시도죠. 특별시, 광역시, 특별자치시, 도지사, 특별자치도지사, 이런 시도지사들이 10년 단위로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이 세운 계획을 이제 국토부에서 심의를 받아서 최종 발표하게 되는 그런 프로세스로 진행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경기도에서는 2017년쯤에 1차 계획을 발표했어요. 계획을 발표하고 거의 10년 지났죠. 거의 10년 지났기 때문에 이제 2차 계획을 발표를 하게 된 겁니다. 이 구축 계획, 이거의 의미는 굉장히 큰데요. 일단 이 도시철도 사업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여기에 반영이 되어야 사업 추진이 가능해집니다. 여기 오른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지만 오르지 않으면 일단 불가능하다라는 걸 먼저 말씀드립니다. 국가철도망 계획이란 것도 들어봤는데 이건 도시철도망 계획이랑 뭐가 다른 거냐? 예, 다르죠. 두 사업의 프로세스가 다릅니다. 그래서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같은 경우는 일단 수립 주체가 국토부예요. 근데 도시철도망 구축계획은 지자체, 각 시도에서 수립을 하죠. 그런 것 때문에 좀 차이가 있고, 세부 단계도 조금씩 다릅니다. 조금씩 다르지만 큰 틀은 비슷하다 보시면 되겠고요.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속하는 건 요 세 개의 철도, 고속, 일반, 광역철도.
그래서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을 보시면 뭐 KTX 노선, 뭐 인천발 KTX, 수원발 KTX 이런 거 반영돼 있죠. 일반 철도 반영돼 있죠. 뭐 화물철도 노선을 연장한다거나 아니면 뭐 어떤 노선을 뭐 복선화한다거나 뭐 전철화한다거나 네, 그런 거 반영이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광역철도, 뭐 분당선 연장 이런 거 반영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네, 도시철도는 말 그대로 도시 내부의 철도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뭐 서울시 도시철도망 구축계획 보면 경전철 사업 되게 많습니다. 뭐 목동선, 면목선 이런 것들 다 도시철도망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경기도 도시철도망 구축계획은 어떤 과정으로 추진이 되었느냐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우선 2024년에 국토교통부에 승인 신청을 해요. 승인 신청을 하기 전에 한 2021년부터 경기도에서는 이제 부지런히 2차 도시철도망 구축계획을 준비를 합니다. 나름대로 막 사업성 검토도 해보고 의견 수렴도 하고 그러면서 준비를 해온 거죠. 그리고 2025년에 국가교통위원회 심의도 받고 12월에 국토부 최종 심의를 거쳐서 발표가 된 거죠. 거의 한 5년 가까운 기간이 소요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그냥 바로 나온 게 아니고 엄청난 준비 기간을 걸치고 발표가 된 거다라는 걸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발표된 노선을 보면 총 12개입니다. 그리고 계획기간은 10년 단위죠. 10년 단위고 총 사업비는 7조 2천억 원이나 듭니다. 굉장히 많이 들죠, 돈이. 여기서 국비 지원을 뭐 한 60% 받는다고 하더라도 거의 한 3조 가까운 돈이 필요로 들어가는 그런 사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노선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12개의 노선 이런 식으로 제시가 되어 있고요. 여기 덕정 오정선이라고 되어 있는데 옥정선이죠. 네, 이런 공문서에서 오타가 났네요. 자, 이 중에 6개 빨간색으로 표시한 노선은 <clears throat> 이번에 2차에서 새로 반영된 노선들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사업들은 1차, 10년 전에 발표했던 기존 1차 사업에 있었던 노선이 다시 재지정된 노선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1차 계획, 경기도 도시철도망 구축계획 1차 계획 10년 전 계획 한번 비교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왼쪽 게 1차고 네, 오른쪽 게 2차입니다. 조금 차이가 보이시죠? 비슷하지만 조금 차이가 보입니다. 자, 우선 1차에서 빠진 노선들 봅니다. 요 세 노선.
송내부천선, 위례하남선, 동탄 도시철도는 빠졌습니다. 빠진 이유가 좀 제각각이죠. 먼저 동탄 도시철도는 얘는 사업이 좀 구체화가 됐어요. 이제 곧 사업을 뜰 것 같아요. 그래서 빠졌습니다. 그리고 송내부천선은 이번에 후보 노선으로 좀 내려갔어요. 원래는 이게 이렇게 구축 계획이 있었는데 후보 노선으로 강등됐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좀 경제성, 사업성, 수요 부족이지 않을까라고 싶어요. 그리고 위례 하남선 같은 경우는 위례 신사선을 조금 연장하는 그런 사업이었는데 그 위례 신사선 추진이 좀 불투명해지면서 얘는 아예 삭제가 됐습니다. 계획에서 빠졌습니다. 그런 상황이고요. 좀 지도를 보시면 어디에 몰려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나요? 그죠? 경기도 동남부, 동남권에 대부분의 사업이 집중이 돼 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밀도가 굉장히 높아 보이죠. 그리고 또 하나 특징 지어질 만한 게 경기 서부권 1차 산업대는 없을 수 없었죠. 여기 하나도 없었는데 거의 3개나 들어가 있는 사업입니다. 아무래도 이쪽에 인구가 많이 늘어나면서 교통대책이 필요하지 않았나, 이런 것들이 반영된 결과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하나씩 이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2개 중에 첫 번째, 일산 고양에 들어서는 노선이죠. 가좌 식사선, 그리고 이게 따로 돼 있지만 하나로 연결돼 있는 그런 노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곡 고양시청 식사선, 이런 노선이고요. 사업비는 각각 이렇습니다. 확실히 가좌 식사선이 좀 긴 만큼 사업비가 좀 많이 들죠. 두 사업 다 트램으로, 트램 노면전차 사업으로 추진이 됩니다. 이 사업을 통해서 추진하고자 하는 목표, 그리고 수혜 지역, 이런 것들을 보면 일단 고양시의 철도 음영 지역들을 해소하겠다, 이런 목적이 보여요. 이렇게 노선이 이렇게 반듯한 게 아니잖아요. 반듯한 게 아니고 이렇게 꼬아가죠. 빌빌 돌아간다는 건 이런 철도가 지나지 않는 이런 지역들을 커버하겠다라는 의도가 커 보입니다. 여기 가좌지구, 여기 장항지구, 여기 식사지구, 이런 곳들 좀 교통 환경을 개선하겠다라는 의도가 분명하고, 그 다음에 대곡역 접근성을 향상시킴으로써 교통 허브로서 제대로 기능하겠다, 추진이 되는 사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수원 도시철도 1호선입니다. 1차 계획 때 있었던 사업인데 10년 동안 별로 진척이 안 됐어요. 이번에 2차 다시 지정이 됐습니다. 노선은 별로 길지 않아요. 한 7km 정도 남짓 노선이고 사업비는 한 2,800억 원 정도. 이 사업 역시 트램으로 추진이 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노선도를 북수원, 조원동 여기서부터 수원역까지 쭉 이어주는 트램 노선이고요. 여기가 이게 가운데가 수원 화성입니다. 수원 화성 내부 팔달구, 수원 완전 구도심이죠. 네, 좀 구도심의 교통 환경을 좀 개선하는 그런 사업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구시가지 교통 체증을 좀 완화하고 수원역 접근성을 강화하는 거죠. 수원역은 이제 환승역이니까요. 1호선, 수인분당선 이렇게 지나가니까 요 연선에 있는 사람들을 수원역으로 끌어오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자, 다음은 용인입니다. 용인과 수원 일대에 조성되는 그런 도시철도망 사업인데요. 자, 두 개가 있습니다. 모두 다 용인 에버라인과 관련이 있어요. 하나는 용인선 연장, 요 용인 에버라인 기흥역 종점에서 연장을 시켜서 신분당선 광교 중앙역까지 가는 노선이 하나 있고요. 동백 신봉선이라고 해서 얘는 이제 지선 형태죠. 네, 에버라인의 지선 형태. 동백역에서 갈라져 나와서 여기 GTX 구성역을 지나서 신분당선 성복역을 지나서 신봉까지 가는 이 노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업비도 가장 많이 추진되는 노선입니다. 두 사업 다 사업비가 굉장히 세요. 굉장히 비싼 편인데 그 이유는 경전철 그리고 이게 지상이 아니고 아마 다 지하 구간으로 추진이 될 거기 때문에 사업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노선입니다. 굉장히 의미는 큰 노선이에요. 이 두 노선이만 개통한다면 용인 지역의 그런 교통 환경, 인프라가 크게 달라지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합니다. 우선은 요 수지에서도 소외되어 있는 신봉지구 이 지역이 역세권이 됨으로써 굉장히 좀 수혜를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신분당선과 GTX, 에버라인이 이어지는 효과가 있죠. 이 동백 신봉선을 통해서 동서교통이 굉장히 원활해지는 그런 효과가 있을 겁니다. 돈은 많이 들지만 그만큼 사업 효과도 전 개인적으로 확실한 노선이라고 봐요. 동백지구도 GTX 접근성이 강화되니까 호재가 되겠죠. 용인선 연장 같은 경우는 광교와 용인을 이어주는, 동서로 이어주는 역할을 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요 흥덕지구를 지나는 동탄 인덕원선 환승역이 생기면서 동탄 인덕원선에도 좀 활기를 불어넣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성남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성남시는 이번 제2차 경기도 도시철도망 구축계획에서 중심이 되는 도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12개 노선 중에서 4개 노선이 성남시를 지나기 때문이죠. 자, 그 중에 먼저 살펴볼 두 가지 노선, 모란 판교선과 판교 오포선입니다. 네, 모란 판교선은 여러분들 8호선 연장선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모란역에서 판교역까지 8호선을 이어서 연장하는 사업입니다. 현재 요 구성남 지역의 숙원 사업이라고 볼 수 있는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총 연장은 한 4km쯤 되는데 사업비는 5,200억 원이나 돼서 굉장히 많이 드는 사업이죠. 그 이유는 8호선 형태가 육량 중전철이기 때문에 터널도 더 넓게 파야 되고 해서 돈이 많이 드는 사업입니다. 성남시에서 이제 곧 예비타당성 조사를 제출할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사업이죠. 판교 오포선, 이번에 새로 도시철도망 구축계획에 추가된 사업입니다. 사실 요 광주시를 위한 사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아실 거예요. 광주에서 분당 넘어가는 태재고개, 여기 한번 출퇴근 시간에 지나오신 분들은 아, 교통 문제가 심각하구나라는 걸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 광주 오포 신현리 여기서 판교까지 이어주는 경전철 형태로 추진되는 노선입니다. 연장은 한 10km쯤 되고 사업비도 1조 가까이 되는 굉장히 큰 사업이라고 볼 수 있고요. 처음엔 8호선 연장을 하는 걸로 추진이 됐지만 수요나 비용 문제 때문에 별도의 경전철 노선으로 추진하는 걸로 계획 중입니다. 그래서 모란 판교선 같은 경우는 판교 접근성 강화, 판교 오포선 같은 경우는 광주시의 교통 환경 개선을 목적으로 추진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두 번째 성남을 지나는 노선들입니다. 이거는 성남도시철도, 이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트램, 전부 다 트램으로 건설되는 노선이고요. 1호선과 2호선 두 개로 추진이 됩니다. 동탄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어요. 자, 1호선 같은 경우는 성남, 우리 구성남이라고 하는 구도심에서 판교를 잇는 노선이고요. 2호선은 여기 금토동에서 판교를 지나서 분당 핵심 지역을 지나서 정자까지 이어지는 이게 본선이고, 지선은 갈라져 나와서 서판교 지역을 지나는 이런 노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길죠. <clears throat> 굉장히 길지만 트램이기 때문에 사업비는 조금 적게 든다.
그리고 성남 내부의 이동성을 향상시키는 목적으로 추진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노선이 완공되면 성남을 이제 남북 그리고 동서 이런 식으로 판교를 중심으로 이어지게 된다. 아마 앞으로 향후 성남의 중심은 판교 지역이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보고요. 요 성남 서수정 라인이 확실히 좀 더 강화되는 효과가 있죠. 트램이 생김으로 해서 판교 접근성이 강화됨으로써 이제 이런 선도지구, 일기 신도시 재건축 사업이 조금 더 활성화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자, 다음에 이제 많지 않은 경기도 서부권의 그런 도시철도 사업입니다. 월곡 105선이고요. 여기 밑에 있는 스마트 허브선 같은 경우는 이번 2차 구축계획에서 후보 사업으로 지정이 된 노선입니다. 새로 형성된 공단지역, 공단지역을 지나는 그런 노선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월곡 105선은 추진 목표가 확실하죠. 이 같은 경우는 105 신도시, 105 신도시의 교통 수요를 분담하기 위한 그런 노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가 지금 철도 교통이 안 좋잖아요, 105 신도시가. 요거를 좀 보완을 해주겠다, 그런 노선이고요. 연장은 5km 남짓, 사업비는 2,600억 원, 트램 사업이고 말씀드렸지만 105 신도시의 접근성을 향상하는 사업입니다. 다음은 이제 김포, 경기 서부권에 있는 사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연장은 한 7km 정도 되는 사업이고요. 사업비는 7,400억 원쯤 됩니다. 골드라인, 김포 골드라인을 연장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경전철 추진이 되겠죠. 이 사업이 완공이 되면 인천과 김포의 연계성, 접근성이 강화될 걸로 기대가 됩니다. 사실 이 두 역 사이에는 거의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 산업단지, 공장이 진짜 많거든요. 산업단지들만 좀 있는데 아마 이런 산업단지들 통근 수요 이런 거를 잡는 게 일단 1차 목표가 될 것 같고, 철도라는 거는 원래 이렇게 이어질수록 시너지가 커지잖아요. <clears throat> 1 플러스 1이 3이 되는 그런 효과를 발휘하기 때문에 김포 골드라인을 타고 와서 인천 2호선 환승해서 이렇게 김포와 인천의 연계성을 강화하는 그런 목적이 더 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마지막 노선입니다. 덕정 옥정선입니다. 이 노선 같은 경우는 한 4km가 안 되는 노선이고요. 사업비가 굉장히 비싸요. 길이 대비 비쌉니다. 그 이유는 중전철로 추진이 되기 때문이죠. 이 옥정 포천선 7호선 연장선의 노선을 직결을 해서 옥정역에서 덕정역까지 끌어오는 이런 사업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걸 왜 하느냐? 덕정역에 GTX-C가 정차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도에서 보시듯이 이 옥정 신도시는 이 덕정역과는 조금 거리가 있어요.
바로 접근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옥정 포천선 직결 노선을 통해서 한 번에 덕정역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철도망을 확보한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유일하게 이번 경기철도망 구축 계획에서 북부 지역에 있는 그런 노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12개 노선을 살펴봤는데요. 지정 의미와 향후 계획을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도시철도망 계획이 올라갔다는 건 이제 시작이라는 겁니다. 자, 이제 시작이야. 더 이상 의미가 없어요. 여기 올라갔다고 해서 다 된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10년 전 1차 계획을 보시면 됩니다. 1차 계획 아까 보셨지만 그 중에 빠진 거 3개 중에 하나 동탄 도시철도였죠. 네, 이 하나만 1차에 9개가 지정됐거든요. 9개 중에 오로지 동탄 트램 하나만 지금 가시화가 된 거예요. 심지어 착공도 아직 안 들어갔어요. 네, 그 정도로 확률이 낮다. 실제로 착공까지 이어질 확률은 굉장히 낮다. 결국엔 사업성, 예산 이런 것들이 관건이 되겠죠. 동탄 트램도 사업 추진이 그나마 빨리 된 이유는 동탄 신도시 조성하면서 모아놓은 돈, 교통분담금 그게 있었기 때문에 사업 추진이 가능하면 지금처럼 그나마 빨리는 편이라고 볼 수 있죠. 나머지 사업들은 예산도 없고 그 다음에 사업성도 별로 안 나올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계속 추진이 안 될 가능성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일단 의미가 있긴 하지만 이게 사업이 좀 지지부진하고 추진이 제때 안 되면 그 지역 주민들에게는 희망 고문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확실히 돈이 많이 들어가는 사업이니까요. 자, 오늘은 경기도 도시철도망 구축계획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